Hola, 마드리드 남쌤입니다. 오늘은 누구를 내버려 두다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를 내버려 두다를 스페인어로 하면 dejar en paz a alguien입니다. 누구를 방해하거나 괴롭히지 말아라는 뜻이 되겠지요. 시험 기간인데 열심히 공부하기는커녕 신나게 게임 중인 아이를 보고 엄마가 하는 말입니다. ¿Por qué no estás estudiando? 왜 공부 안 하고 있어? Déjame en paz, mamá. Solo estoy descansando un rato. 절 내버려 두세요, 엄마. 단지 잠시 쉬고 있는 중이에요. 자, 그럼 오늘도 누구를 내버려 두다라는 스페인어 표현 dejar en paz a alguien을 여러 예문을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Dinos la verdad y te dejamos en paz. 우리에게 진실을 말해. 그러면 너를 내버려 둘게. Déjale en paz a tu papá. Está muy cansado. 네 아빠 내버려 둬. 너무 피곤하셔. Déjame en paz. No quiero hablar con nadie ahora. 날 내버려 둬. 지금은 아무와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. Cállate y déjanos en paz. 조용히 해. 그리고 우릴 내버려 둬. Deja en paz al pobre perro. No te ha hecho nada. 그 불쌍한 개를 내버려 둬. 너에게 아무 짓도 안 했어. Deja en paz a María. Tiene muchos deberes hoy. 마리아를 내버려 둬. 오늘 숙제가 너무 많아. 오늘은 누구를 내버려 두다라는 스페인어 표현 dejar en paz a alguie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잘 익혀두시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요. Hasta luego.